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동영상은 직선의 평행과 수직, 평행인 직선, 수직인 직선을 우리 지오지브라로 그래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 찾고 그 다음에 식도 구하고 그래프 한번 그려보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직선의 평행 조건, 수직 조건. 여러분 평행하면 어떻다? 기울기 같다. 우리 배웠었죠? 그래서 정말 같은지 우리 지오지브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직 조건. 수직 조건은 어떻게 된다? 기울기 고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바로 빨리빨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2,4를 지나고 y는 3x 더하기 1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제 식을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한다? 자, 2,4를 지나고 얘 평행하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평행선 기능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2,4 찍어보겠습니다. 자, 2,4 누르고 지오지브라 쌤 실행했습니다. 지난번에 깐 거 콤마 가로 누르고 2 누르고 콤마 누르고 4 엔터. 그러면 나왔죠? 그 다음에 y는 3x 더하기 1에 평행하니까 이 직선 쳐볼게요. 그대로 y는 3x 플러스 1 엔터. 이렇게 쳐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손가락에 잠깐 눌러놓고 손가락 잠깐 이렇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A, 그 다음에 평행한 직선. 네, 이 직선 보이죠? y는 3x 더하기 1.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 토구. 근데 A랑 평행한 직선 보이게 하면 됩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평행선 기능 어디 있다? 작도에 있습니다. 작도 들어가서 평행선 누르고 그럼 한 점 클릭하고 그 다음에 직선 클릭하면 이렇게 빨간색 직선 y는 3x 더하기 1의 평행한 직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직선의 방정식은 뭐다? Y는 아유 다시 자, 그래서 그 평행 직선의 방정식은 y는 3x 빼기 2다. 그래서 방정식은 y는 3x 빼기 2다. 이거를 찾았습니다. 우리 식을 찾았습니다. 식. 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3x 빼기 2. 그러면 우리 먼저 x축, y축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x축, 그 다음에 y축, y축, 그 다음에 원점, 그 다음 2,4를 찍어볼게요. 한 칸, 두 칸, 그 다음 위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4. 만나는 점 2,4. 얘가 2,4예요. 그 다음에 y는 3x 빼기 2를 그리려고 하는데 한 점 하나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손가락 왔다 갔다 해서 선생님은 어떤 점을 좋아하냐면은 x축이나 y축과 만나는 점을 좋아해요. 그래서 얘에게 톡 찍어보면 0, 마이너스 2 지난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녀석은 0, 마이너스 2 어떻게 찾냐 힌트 알려줄게요, 쌤이. 여기 끝에 있죠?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으면 이 녀석은 0, 마이너스 2를 지나는구나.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0, 마이너스 2 찍어놓으면 y축 2에 0, 마이너스 2 여기 있습니다. 얘네 두 개를 이렇게 이을 거예요. 네, 이렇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얘가 뭐다? y는 3x 마이너스 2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자, 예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 2,4를 지나고, 자, 2,4는 그대로 뒀습니다. 그 다음 y는 2x 더하기 1의 수직이다. 한번 볼게요. 한번 쳐볼게요. Y는 2x 플러스 4 엔터. 그러면은 y는 2x 더하기 4 찍히죠? 그 다음에 손가락 잠깐 왔다 갔다 해서 A 보이고 직선 보이고, 그 다음에 수직이라고 했어요. 수직. 그러면 어떤 기능? 수직선 기능 이용해 볼게요. 편집. 그래서 작도에 뭐다? 수직선. 예, 수직선 기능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수직선 클릭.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A 누르고 그 다음에 직선 누르세요. 그럼 뭐다? 수직선 나왔죠? 그 다음 이 식이 궁금하면 어디? 계산기에 갑니다. 계산기에 가면 얘가 뭐라고 써져 있다? Y는 마이너스 0.5x 더하기 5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식은 y는 마이너스 0.5x 더하기 5. 자, 그러면 얘는 이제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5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그럼 우리 기울기 한번 관찰해 봅시다. 여기 기울기 2고요. 여기 기울기 마이너스 0.5. 2 곱하기 2분의 마이너스 1은 얼마? 마이너스 1이다. 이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울기 곱은 그래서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요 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4 지나고요. 이 그래프가 또 다른 지나는 점을 하나 찾아볼게요. 어디서 찾을까요? 자, 여기 보면 5가 끝에 있으니까 얘는 0,5를 지난다. 그러니까 그래프 한번 관찰해보면 검정색 그래프 터치하면 0,5 지난다고 여기 알 수 있습니다. 0,5 지나면 0,5 이렇게 칠하고요. 다섯 칸 위로 다섯 칸 0,5, 2,4를 지나는 직선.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그래서 얘가 뭐다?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5. 그래서 지금까지 오늘 뭐 했냐? 평행인 직선, 수직인 직선 그래프를 그려보았습니다. 그래서 평행인 직선은 어떻다? 어머, 기울기가 같다. 그러니까 3x 더하기 1, 3x 빼기 기울기 x 왼쪽에 있는 x에 계속 기울기 같죠? 우리가 평행한 직선은 기울기가 같고요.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오지브라 가지고도 알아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